네, 우리 엄마 진짜 best mom입니다. 제가 또 막 평소에 살가운 아들은 또 아니다 보니까 평소에 표현을 잘 못하는데 요런 거 하나 드리면서 그냥, 예. 근데 그 수많은 트로피 중에 또 best mom이 가장 인기가 좋더라고요. 어, best hero. 어디? 베스트, 이건 내 거다. 이건 사야 돼. 이건 사라고 하나 남았네. Best grandma. Best grandma. Best mom. Best mother. Mother. Best mother. Best mom. Best mom. Best mom.
혹시 시상을 누구에게?
아, best mom, 할머, 엄마, 할머니, 저 이 세 명에게 수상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. 아, 네, 엄마랑 할머니 선물은 꼭 사려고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네, 크면서 두 분께 받았던 사랑을 어떤 방식으로든 조금씩 표현하고 싶은 게 저만의 방식이기도 하고, 이 사랑을 받으면 그 열 배로 돌려주자는 게 또 저의 가치관이기 때문에 오래오래 두고두고 갚는 중입니다.